안녕하세요, 현솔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우솔의 rework에 관련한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영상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는 편인데 당연히 rework에 대한 댓글이 엄청 많았어요. 그 중에 많은 분들이 rework가 되고 아우솔이 쓰레기다, 안 좋다, W 스킬이 너무 안 좋아졌다, 지속딜을 못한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저도 rework 전에 많이 걱정했었어요. 근데 rework가 되고 플레이를 해본 결과 생각보다 매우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rework 후에 룬을 연구하면서 플레이를 해본 결과 총 전적이 10승 2패, 뭐든지 승률이 증명을 해주거든요. 아무리 플레이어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챔프가 안 좋으면 그만큼 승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다이아 1, 2 구간에서 이 정도 승률이 나왔다는 건 rework가 잘못됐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W 스킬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이 많았는데 제가 플레이 해본 결과 물론 게임 초중반엔 W가 3초 뒤에 꺼지거나 하는 건 rework 전에 아우솔 유저들에겐 평소 킬각을 못 잡는 그런 그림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중후반 가면서 W 스킬을 선마하고 쿨 타임이 줄면 줄수록 오히려 플레이가 rework 전보다 좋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게, rework 전 아우솔 W는 CC기를 맞으면 위성이 비활성화가 되었고 rework 후 아우솔 W는 CC기를 맞아도 위성이 비활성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rework 전 W는 CC기를 맞으면 다시 W cool time이 돌아올 때까지 딜 로스가 생겼었던 거죠. 물론 상대가 CC기가 없는 조합이면 쉬었겠지만, 그런데 이번에 rework된 아우솔을 플레이하면서 체감됐던 게 그냥 CC기 맞으면서 딜하고 잠깐 풀릴 때 이동속도 증가로 거리 벌려주면서 1초 2초 뒤에 다시 키면서 딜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ework 전에 난입과 로아를 가면서 딜 로스가 있었던 아우솔을 W 스킬의 변경으로 마나 관리가 쉬워졌고 이동속도 증가가 있다는 면에서 난입과 로아를 안 가도 된다는 메리트가 가장 큰 요인이 된 것 같아요. 난입과 로아를 안 가고 감전을 사용할 수 있으면서 로아가 아닌 다른 템트리의 폭이 생겼다는 점에서 가장 큰 메리트를 얻은 것 같아요. 사람들은 항상 변화를 꺼려하지만 제 생각은 어차피 바뀐 거 더 좋은 템트리랑 룬을 찾아서 이용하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 영상을 뒤로는 앞에 말했던 룬과 템트리를 이용한 그리고 바뀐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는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